PQ가 필요충분 조건이라는 것은 P의 진리집합과 Q의 진리집합이 완전 똑같은 거예요. 더한 것이 짝수라는 것은 여기가 짝수, 짝수, 홀수, 홀수도 가능하죠. 짝짝, 홀, 홀. 얘는 모두 짝수. 그러니까 같지는 않아요. 이건 잘못됐고요. 절대값이 같다는 것은 얘가 같다. 그렇죠. 얘는 똑같은 말이죠. 절대값 x와 절대값 y가 같다 라는 말 뜻은, 요 말 뜻은 요거랑 완전 똑같죠. X제곱과 y제곱과 똑같다. 이 말뜻하고 똑같죠. 얘는 PQ의 집합은 완전 똑같은 겁니다. 디귿을 보면 이거나 이거나 완전 똑같은 말이에요. 얘나 얘나 완전 똑같은 말이고, 디귿은 얘는 0이 된다라는 것은 x 빼기 y가 0이 되던지 또는 y 빼기 z가 0이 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x가 y가 되던지 또는 y와 y가 z가 같던지, xy가 같던지 yz가 같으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q집합은 x, y, z가 모두 똑같아야 돼요. 얘가 더 큰 거죠. X, y, z가 다 똑같아도 되지만 요거만 돼도 되고 요거만 돼도 되고 요거 둘 다 만족하는 게 얘하고 얘를 둘 다 만족하는 게 x와 y와 z가 되는 거니까 얘가 더 많은 거예요. 앞이 더 많은 겁니다. 똑같지는 않아요. 얘와 얘는 똑같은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니은만 되겠어요.